이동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 그래요? 찍는 거야?
음.
아빠도 저거 현수막 뒤로 가면 안 되는데 그럼?
예, 제이십칠 회 무학기 전국고등학교 축구대회 삼 위 시상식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시상은 경남축구협회 김상섭 회장님, 남해군 체육회 박규진 회장님, 경남축구협회 송재천 부회장님 수고해 주시겠습니다. 예, 삼 위는 경북 영덕고등학교 팀입니다.
있는 것 같은데?
먼저 메달 수여가 있겠습니다.
고생했다. 오!
예, 이어서 상장과 트로피 전달이 있겠습니다. 선수 두 명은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예, 먼저 상장 수여가 있겠습니다. 상장 수여는 박규진 체육회 회장님께서 수고해 주시겠습니다. 제이십칠 회 무학기 전국고등학교 축구대회 삼 위 경북 영덕고등학교 위팀은 대한축구협회와 경상남도 축구협회가 공동 주최한 제이십칠 회 무학기 전국고등학교 축구대회에서 위와 같이 입상하였으므로 이 상을 드립니다. 이천이십이 년 유월 십오일 대한축구협회 회장 정몽규, 경상남도 축구협회 회장 김상섭. 예, 이어서 트로피가 수여되겠습니다. 예, 이것으로 삼 위 시상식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잘했다!
잘했다!
아, 왜 아쉽냐.
많이 아쉽지?
우리 내려가 찍느나 같이.
많이 아쉬워.
게임이 안 됐으면은 저거 안 돼가
그래. 일 점만.
그러니까 너무 잘했는데.
게임이
음.
아,
음.
게임이 안 돼서 깨끗하게 가겠는데.
아, 사진 찍어도 된대요.
어, 내려와도 된대. 가, 가요, 가요. 응, 응. 가요, 가요. 응, 응.
저기 아버님 보세요.
응, 응.
내려갈게요.
일, 일, 일단 이거를 이리 놔두고. 깡아.
영덕 글자가 지워지는데. 아니, 트로피를 가운데 누가 이렇게 들어 그냥.
삼일가 우와.
자, 애기들 백도 저도 찍어요.